멸치, 다시마 팩을 넣고 된장 넣고 마늘 넣습니다. 끓입니다. 끓어오르면은 냉이를 넣겠습니다. 냉이 들어갑니다. 예, 끓입니다. 끓어오르면은 낙지하고 새우 좀 넣겠습니다. 예, 들어갔습니다. 끓입니다. 예, 끓어오르면은 기본 야채, 고추니, 파니, 양파 조금 넣습니다. 좀 더 끓이면 마무리 되는 것입니다. 예, 마지막에 간을 좀 넣고 간을 맞췄습니다. 이런 식으로 완성해 보았습니다.